지난 이야기. 나는 길을 가다가 산 달달한 사과와 편의점에서 산 고소한 체다 치즈를 쥐새끼들에게 주었었다. 그렇게 쥐새끼들은 사과는 건드리지도 않고 그냥 치즈만 겁나게 처묵었는데 그걸 바라보고 있자니 슬슬 또 사육장 청소를 해줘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 이거 일주일은 버틸라. 사육장 위에도 난장판이고 사육장 안에도 난장판이고 그냥 다 더러운 사육장. 그렇게 오늘도 나는 사육장 청소를 시작한다. 그나마 살아있던 식물들을 우선 챙겼는데 그 옆에 있던 골로 가기 직전의 식물 은 걍 가던 길 가라고 보내버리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집부터 시작해서 치우기 시작한다. 그렇게 이제 들고 오느라 생고생한 돌덩어리 치우려고 하니 더 짜증나는 이 돌덩이를 드러내는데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걍 쌩까고 하던 일 마저 한다. 아니 걍 그 자리에서 음식을 먹으면 되는걸 였다가 다 짱박아놨네 이 망할 놈들. 그렇게 이제 다 비웠으면 대충 흙을 다시 고루 섞어주면서 버릴 걸 버리고 새롭게 사육장을 손봐준다. 그렇게 돌덩어리, 식물, 그리고 은신처, 이걸 두 번 더 하고 물조리개로 물을 받아서 마무리를 싹 해주면
묻고 더블로 가.
그렇게 새 사육장에 쥐새끼들을 넣어주고 적응을 시킨다. 녀석들은 보다 많은 식물들과 적절하게 나눠져 있는 구조물 때문인지 비교적 조심스레 사육장을 둘러보기 시작하는데 그렇게 점차 쥐새끼들은 사육장에 적응 완료. 오늘은 여기서 이제 끝을 내자 라고 생각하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했을 때 쥐새끼들이 갑자기 맞다이를 시전. 안 그래도 싸움을 거는 저 분노 조절 장애를 가진 미친 쥐새끼. 저 미친 쥐새끼 때문에 얼마 전 영혼까지 탈탈 털린 쥐새끼 한 마리를 결국 끝내 격리시켰는데 이번에도 또 이다. 그렇게 개빡친 나는 미친 쥐새끼를 결국 격리. 미친 쥐새끼에게 한 가지 사실을 알려준다. 고양이랑 같이 컨텐츠 찍기 싫으면 그만 싸워. 그렇게 미친 쥐새끼를 격리하니까 이제 뭔가 사육장에 핑크빛이 돌기 시작한다. 조금 더 편하게 물도 마시고 조금 더 편하게 나무 위에서 놀고 곳곳에서 이제 편하게 지낸다. 팬더마우스는 암놈이 합사가 가능하다고 들어서 5마리까지 합사를 시켰었는데 경험상 최적의 합사 개체수는 2마리인 것 같다. 이제 한결 편안해진 녀석들은 밥도 잘 먹으러 온다. 뭐 여전히 어디 들고 가서 짱박아 놓기는 하지만 사육장은 훨씬 느린 시간으로 흘러가는 느낌이다. 그럼 오늘도 여전히 뒷이야기는 다음 주에. 한 마리 빼면 더 오래 갈 줄 알았는데 이거 좀 더 심한 것 같네.